다음 중 멀티미디어와 관련된 기술인 브이오디, 자, 브이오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브이오디라는 그, 아, 용어들 다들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그림을 통해서 간단하게 개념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자, 여러분들 댁에, 아, 하고, 댁하고요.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었다라고 볼게요. 자, 브이오디를 서비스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자, 그 회사하고 이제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댁에서 브이오디를 서비스하는 그 업체에 접속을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 어떤 프로들을, 아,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보실 수 있는 그런 방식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 그림을 머리에 두시면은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아, 자, 일 번 보시면은 비디오를 디지털로 압축하여, 어, 비디오 서버에 저장하고, 그러니까 비디오 서버가 여기 있겠죠. 음, 서버가 여기 있어요. 자, 비디오 서버 여러 개의 프로들을 다 여기에 저장을 해 두었습니다. 어, 디지털로 저장을 해 두고요. 원할 때 선택된 것을 이렇게 전송을 해주는 그런 방식이 되는 겁니다. 자, 가입자가 원하는 콘텐츠를 제공하며 재생, 제어, 검색, 질의 등이 가능하다. 아, 내가 원하는 프로를 검색할 수 있어야겠죠. 자, 그런 기능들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아, 좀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맞는 설명이고요. 자, 이 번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 영화나 뉴스 등의 콘텐츠를 통신 케이블을 통하여 서비스하는 영상 서비스다. 자, 맞는 얘기죠. 아, 금방 그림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이 개념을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삼 번 사용자 간 커뮤니케이션을 목적으로 원거리에서 영상을 공유하며, 어, 공간적, 시간적 제약을 극복할 수 있다. 자, 이거, 어, 이 설명이 잘못된 설명입니다. 이 설명은요, 브이씨에스라고 해서, 어, 화상 회의 시스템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화상 회의 시스템. 어, 서로 이제 거리가 이렇게 띄어져 있는, 어, 떨어져 있는 경우에 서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어, 같은 장소에서 마치 회의를 하듯, 하듯이, 어, 그런 시스템을 이제 제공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설명 자체가 브이오디에 대한 설명이 아니고요. 삼 번이 정답이 되고요. 자, 사 번 브이씨알과 같이, 어, 같은 기능의, 어, 셋톱박스는 비디오 서버로부터 압축되어 전송된 데이터 영상과 소리를 복원 재생하는 역할을 한다. 자, 브이씨알. 자, 예전에는 있었는데 비디오 테이프를 재생하는 뭐 요런 장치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댁에. 자, 이게 티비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죠. 연결이 되어서 여기에다가 테이프를 넣어서 보던 방식이었습니다. 아, 자, 이것처럼 이 브이씨알처럼 셋톱박스가 이제 다 있어야 됩니다. 아, 그냥 가입자는, 가입자가 티비만 있어서는 안 되고요. 셋톱박스라는 장치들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회사에 있는 서버하고 이렇게 연결이, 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연결되어서 그 회사 서버에서 이렇게 프로를 다운로드 받겠죠. 그것을 뭐 복원하고 재생하는, 어, 그런 역할을 하는 장치를 셋톱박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 번은 맞는 설명입니다.